야, 너 돈 많다?
많이 갖고 왔지, 당연히.
어, 나 맛있는 거 사주게?
어. 근데 오늘은 맛있는 거 이길 수 있을까?
안 사주고 싶은 거 아니고?
그래 보여?
고구마 아이스크림.
아니, 바로 찍고 있었어?
왜? 어.
아, 나 몰랐네. 근데 맛있어?
아직 안 먹었는데?
아, 먹어봐봐. 다 먹이겠다. 어, 강이다, 강.
어디? 우와!
도쿄 들어갔어.
지금?
조금만 더 가면. 과거형으로 말해버렸어.
응.
사이즈 어떻게 할래?
미디움.
ポテトの M 一つと、そしたらチーズで、以上で。
야, 너 먹어봐. 너 한국에서 이제 많이 먹었잖아, 감튀. 솔직히.
팩이랑 똑같은데?
수돗물? 수돗물 맛?
어?
아니, 수돗물이 아니고.
역해 지금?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
예쁜데?
응?
봐봐. 예쁜데?
이렇게.
리페로.
하지 마.
레디오사. 볼드모트. 왜 찍어줘야지. 아, 월드모트.
볼드모트.
월드모트.
아니, 덤블도어.
아, 덤블.
해리포터 볼도어.
아이씨, 가자.
스투페파이.
리페로.
<laughs> 아니, 리페로 아니라고.
리페로.
리페로 아니라고.
Against nature. Can you only split the sum once? For instance.
왜?
아니, 이걸 이런 릴스 있잖아.
그래? 우리 친구야. 인사해.
맞자? 그럼? 이 새끼야.
근데 <coughs> 일본은 진짜 한 번 잘못하면 많이 간다. 근데 그거 알아? 너 지금 되게 잘생겼어.
그래?
어.
잘 됐다.
오늘 해리포터 스튜디오에서 내가 몇 번째로 입었어?
ここから およそ9キロ先。
와, 사이타마현 돌아갔어.
ETC レーンを通行、左側の車線をお進みください。
있어요, 있어요. 이 나비 때문에. 야, 너 때문에 그랬는데, 씨. 계속 존댓말만 쓰니까 그냥 사회생활
<laughs> 진짜 개소리야. 마음이 복잡해?
아, 그치.
진짜 막힌다, 그치?
어, 근데 어제는 더 심했어. 이 정도면 그냥 귀여운 거지. 아, 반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지도에서는 반대쪽에서 나와. 어, 반대쪽에.
편의점 가고 싶어.
난 조금만 기다릴 수 있나?
目的地周 辺です。
자리 있어?
案内を終了します。
어, 있어.
運転お疲れ様でした。
어. 이거 해볼까 그럼?
그래? 좋아. 나 동전 있어.
이거 쓸까?
응. 귀여워. 그렇게 하는 거야? 물에 띄워놓는 거 아니야? 어?
나 가장 좋은 게 어.
대길 아니야? 그치? 어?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보통. 누나 체력 조금만 더 해주세요. はい. 파란색 고추를 쓰면 상쾌하고 좋대.
응. 음.
나 거는 바라는 건 자기 힘으로만 그 이룰 수가 있대.
응. 응. 아.
およそ300メート
맡기라고.
맡겨?
어, 오빠한테 맡겨.
일본어로 해주면 안 돼?
오니사님 마카세나사이. 이렇게 찐따 같은데.
미친.
まもなく左
와. 야, 지하철 왜 이렇게 이뻐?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안 된 거야?
안 됐어.
됐다.
이거 선물. 도쿄까지 오느라 고생했어.
와. 미친. 약간 소유욕 같은 거?
질투. 아, 진짜 짜증나. 에이.
右方向です。
이런 거? 어?
전혀.
전혀? 그거야, 캬바쿠라.
右です。
캬바쿠라?
그 호스트 있잖아. 호스트 여자 파트.
아, 대박.
거기야?
가본 적 있어?
없지.